둘, 셋. 안녕하십니까. 사마열혈입니다. 2018 사마열혈tv 다산정약용저경세유표 3, 이제 3 시작이고요. 1, 2는 제가 좀 속도를 내서 빠르게 봤는데요. 3은 좀 시간이 오래 걸려도 차분하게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3권의 대략적인 차례는 이제 3 안에 11권 지관수제, 12권 지관수제, 13권 지관수제, 14권 균역 사목 추의, 15권 충관수제, 그리고 이제 끝인데요. 페이지는 1번부터 계속 이어져 있고, 페이지 번호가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 순서대로 해서 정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럼 잠깐 쉬었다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